감사는 삶의 예배로 완성이 된다. 우리는 보통 우리의 삶을 어떤 거룩한 영역, 예배, 기도, 봉사 같은 것, 혹은 세속적인 영역, 직장, 공부, 살림. 그런데 성경은요, 이런 이분법을 허락하지 않아요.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, 우리가 하는 말, 우리가 하는 일, 이 모든 것이 감사의 영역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. 그 말씀이, 그 방법이 나오고 있어요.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. 이것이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한다는 게 뭘까요? 내가 지금 이 일을 하는 건 주님을 대신해서 하는 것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. 이 일을 통해서 사람의 인정을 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구한다는 목적의식, 내 능력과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감당하겠습니다. 그저 보고서 하나를 작성하더라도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로 생각하고 정직하게 최선을 다해서 감당한다는 것, 이 의미입니다. 동료 직원이 실수했을 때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생각하면서 주님의 마음으로 그를 돕고 세워주려고 애쓰는 거예요. 애쓰는 거예요. 이게 주님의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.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할 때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.